아이고, 잘 먹네. 오늘은 청산리 오토 캠핑장에 왔어요. 오늘 데크 4번에서 1박 동안 캠핑 잘 하다 가려고요. 이제 피칭할 거예요.
놀랬어.
<laughs> 지금 봤어, 특히. 안녕. <laughs> 귀여워. 토끼도 오고 싶어서? 알았어, 알았어. <laughs> 토끼 기다려. 앉아요.
보면 우레탄, 스커트, 그리고
4개 있겠지? 토끼가 생각보다 길다.
Wake me up, I'm getting tired of sleeping. Think I've had enough. I've been gone, but haven't done much healing. It's pretty clear to me. Kinda strange how I can take a beating from my better self. It's like no one else even really scratches the surface. 'Cause nobody gets, nobody gets, nobody gets me. I'm looking for faith, looking for love in every direction. I'm looking for someone to show me the way when my Is torn up. Give me a light when my torch is
특히 인사해. 초코래 초코. 특히 물 먹어. 이리 와.
내가 물 먹어.
목말랐나 보다. 초코 목말랐어? 피칭 끝났으니까 빨리 맥주 한 잔 먹자.
응.
이건 자기 거? 이건 토끼 거.
개빼로.
<laughs> 토끼.
빼로.
앙. 먹을라나? 자, 골라.
아몬드가 제일 맛있긴 하지. 이거 먹어봐야겠다. 색깔 맞춰서.
응. 그래. 아, 사실. 오늘도 바지락 해. 내가 여기 인터넷 보고 이게 맛있다 해서 시켰어. 내 돈 내고.
푸른 회 식당?
아, 오징어 초무침. 이렇게 양념장이랑 납작만두까지.
양념장 좋아하고.
간단하지. 그래서 그냥 무치기만 하면 돼. 무치기 넣고. 아, 이 정도. 아, 양념이 미쳤는데?
한 번에. 오.
납작만두 좋아한다고 하지 않았어?
나 엄청 좋아해.
끝나서 바로 먹을래?
어.
야, 드디어 먹어보는
경탁주. 이게 뭐라고 사기 너무 힘들어요.
성시경 막걸리. 이제는 조금 나 첫 잔은 기본으로, 아니?
흔들지 말고.
걸쭉하니까 첫 잔 먹고 두 번째 잔은 얼음에 더 희석해서 먹어보라 그랬어. 걸쭉해. 짠.
음.
우와.
오, 엄청 걸쭉해.
걸쭉한데 막걸리 치고 세다.
12도야. 12도.
응. 방금 따뜻하게 데운 거에다 오징어 초무침을. 근데 진짜 맛있다.
음,
초무침도 맛있고. 아니, 후기가 장난 아니야. 되게 유명하더라고. 나 몰랐는데.
맛있다.
그지? 맛있지?
응.
미쳤다. 너무 맛있다. 저는 얼음 넣어서.
응.
짠. 어머냐, 고기 달라. 배고프네. 이렇게 맞나? 아까 오징어랑 야채 넣고 초무침 해먹고 부침개 해먹으려고요. 오징어도 있고 하니까. 야채랑 오징어 털어서 청양고추 썰어온 것 좀 넣고.
문어전. 아, 문어래. 오징어전.
맛은 있어.
오징어가 반인데?
맛있다. 오징어 듬뿍 들어가니까 맛있어. 추워? 내 인스타에서 보고 꼭 해보고 싶었어. 버터를 넣어.
버터를 넣고.
응, 하나씩 넣고. 여기다 마요네즈를 듬뿍 넣어. 배 가니까 여기 맞네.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붙여서. 오. 야, 벌써 빨개졌어.
와, 집에서 한 번만. 와, 맛있겠다. 꽃게 마요네즈 버터구이. 열어볼까? 냄새 미쳤어. 짱짱짱. 이거 긁어서. 와. 아, 이거 마요네즈니까 맛이 없을 수가 없네. 이거 이제 자른다.
알이지, 주황색깔.
와. 와. 어. 응, 그렇게 줘.
맛있다.
응.
분들은 카페에 있는 제 전화번호로 문자로 신청곡과 사연 보내주시면 음악 들려드립니다.
반쪽 잘라줬어.
알았어?
짠.
응, 다 잘랐어. 응.
먹었던 소스.
응. 까먹고?
응.
엄청 크다.
응.
짠. 엄청 큰데?
음.
저기 자자. 자러 가자 이제. 자자. 다 먹자. 기다려. 섞어줄게. 아침은 따뜻한 국물이 먹고 싶어서 멸치 칼국수를 해 먹으려고.
안전운전해서 조심히 가시기 바라고요. 현재 시간 10시 46분인데요. 장비 정리하시는 동안 음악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I know that you are having a hard time right now.
That everything seems to crumble around you. I know that you feel all alone in this world, but you have to put your trust into us and we will help you through.
가자. 가자, 가자.
'Cause we only want what's best, what's best for you.
아우, 잘 먹네.
I know that you are having trouble believing right now.